안녕하세요. 셀바하우스 김팀장입니다. 오 년 전 분양가 강릉 최초 전세형 오션뷰 프리미엄 강릉 호반 베르디움 사천 민간임대 아파트 에메랄드빛 강릉 사천해변과 오션뷰를 겸비한 즉시 입주 이십오 평 최저 일억 칠천칠백만 원부터 삼십사 평 최저 이억 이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으며 확정 분양가로도 계약이 가능한 장기 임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해당 아파트 위치는 강릉시 사천면 사천진리 오십육 다시 일 번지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 다섯 개 동 사백십사 세대, 타입으로는 오십구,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개 평형대 네 개 구조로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. 실거주 및 세컨하우스로 손색이 없는 입지로 주변에 다양한 해양 레포츠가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데요. 스킨스쿠버, kiteboarding, 서핑, 요트 등 다양한 레저 생활이 가능한 입지를 가지고 있으며 단지와 가까이 해안 산책로, 커피거리 등 다양한 휴양 인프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교통환경으로는 자차 오 분 거리에 북강릉 아이씨가 있어 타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 가능하고 주변 생활 인프라 반경 삼 킬로미터 내 사천 하나로마트 강릉 아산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강릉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는 단지 내 입주민을 위한 편의 서비스가 있는데요. 조식 서비스와 토탈 세탁, 룸 클리닝 서비스 및 피트니스 센터, 옥상 월풀이 있어 사천 해변의 시원함을 즐길 수 있는 옥상 위 힐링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동해안 바다 조망, 탁 트인 대관령 조망, 해변까지 도보 삼 분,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재산세, 취득세 걱정 없는 전세형 장기 임대아파트, 강릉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문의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